안녕하십니까, 고쳐주는 남자 조원장입니다. 오늘은요, 헬스 하시다가 앞쪽 어깨통증 그리고 양쪽 가슴에 자극이 짝짝이신 분들을 위한 영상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런 불편함의 원인은 바로 날개뼈 때문입니다. 우리가 대부분 앉아서 생활을 많이 하잖아요. 집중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등이 굽어지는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그 과정에서 날개뼈가 정상적인 위치를 벗어나 앞쪽으로 이렇게 둥글게 말린다거나 위로 경사를 지게 됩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만약에 헬스장 가셔서 운동을 한다, 그러면 정상적인 움직임 기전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특정 근육의 부하가 더 많이 걸리면서 나타나는 문제인데요. 오늘의 주인공은요, 사무직이시고요. 주 사 회 정도 헬스장에 가셔서 꾸준하게 운동하셨고, 헬스장 가지 않는 날에는 집에서 혼자서 열심히 운동하셨습니다. 운동을 할 때는 왼쪽 가슴의 자극이 좀 덜 했고, 그리고 팔을 들어 올릴 때 왼쪽 어깨의 앞쪽에 통증이라던가 불편한 감각이 있었습니다. 이런 불편함을 느끼고 있는 남성분들의 대표적인 체형을 가지고 있으세요. 앞면을 봤을 때 손등이 앞쪽에서 보일 정도로 내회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측면에서 봤을 때는 손의 위치가 허벅지 옆이 아니라 허벅지 앞쪽에 위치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뒤에서 봤을 때는 날개뼈가 좀 벌어져 있고요. 팔꿈치도 바깥쪽 회전이 되어 있습니다. 이 주인공 같은 경우에는 전거근의 힘이 매우 약했는데요. 그래서 제가 엎드려서 푸시업을 끝까지 한번 밀어보라고 안내했습니다. 자, 사진 같이 한번 보시면 원래 우리가 푸시업을 끝까지 밀면 등이 평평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전거근의 힘이 약하다 보니까 날개뼈가 이렇게 떠요. 등과 날개뼈에 이렇게 차이가 나타나는 것 자체가 날개뼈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한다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 우리가 으쓱하면서 밀게 돼요. 만약에 벤치프레스 할 때 이런 자세로 운동하게 된다면 안 그래도 앞쪽에 관절의 공간이 좁아져 있는데 팔을 앞으로 밀고 들면서 더 무리가 가게 됩니다. 주인공뿐만 아니라 많은 남성분들이 여름을 준비할 때 이런 현상이 많이 나타나는데요. 날개뼈를 단단하게 고정하면 아무래도 날개뼈에 있는 힘을 통제하다 보니까 좀 더 자기가 원하는 근육을 더 많이 사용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럴 때 날개뼈와 위팔뼈 간의 이제 근육 간의 불균형이 깨지면서 통증이 나타나는 겁니다. 이런 분들을 위한 솔루션은요, 일단은 통증의 원인인 근육을 잘 이완해 주셔야 되세요. 앞쪽 삼각근이라던가 이제 가슴 근육, 이제 이두근, 이런 근육들을 잘 이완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날개뼈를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근육들을 단련하셔야죠. 그리고 헬스장 가시자마자 짧은 스트레칭 후에 바로 운동하지 마시고 뭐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앞쪽에 있는 근육들 잘 풀어준 다음에 날개뼈에 대한 기능적인 움직임을 해주시면 되세요. 날개뼈를 최대한 활용하면서 옆으로 벌리기도 하고 모으기도 하고 앞으로 밀면서 들기도 하고, 이런 동작이 먼저 선행돼야지만 안정적인 취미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건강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